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배우자 외도 여풍당당
당당히 말한다. 여풍당당 상담계 해법 있는 바람주치 묻지마간디.
근성 있는 외도 해결 변호사 이긴다 조변 조준영 변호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그, 어, 이런 얘기를 하면은 그건 이혼 요구하는 거야. 은근히 이혼 요구를 하는 그런 멘트가 있어요.
음, 네.
어, 특히 이제 내 저기가 남편이, 남편이 은근히 이혼 요구하는 멘트.
네, 네.
요걸 잘 구별을 하셔야 돼.
음, 네.
이게 이혼 요구를 하는 거냐, 뭐냐.
음, 음,
그러니까 왜냐면 이게 좀 약간 좀 얍삽한, 약간 <laughs> 야비한 남편이 하는 수법인데, 이혼이라고 하는 얘기를 안 꺼내면서, 어, 근데 안 꺼내는데 이 내막을 따져보면 이혼 요구하는 거예요, 이거는.
음, 음. 아, 음, 음,
그래서 이거를 잘 간파를 하셔야 돼.
음,
이걸 간파 못 해가지고 또 이게 뭐 무슨 소리 하는 건지, 진짜 이 사람이 원하는 게 뭔지 헷갈렸다가는 뒤통수 맞기 십상이다.
음, 음, 음. 음. 아,
그리고 이 멘트는 뭐냐면, 이 멘트가 왜 꼭 중요하냐면, 이거는 어, 자기가 자기 손에 피를 안 묻히겠다는 거예요.
네. 그쵸. 어.
네가 알아서 나가 떨어져라.
아,
그러니까 약간 좀 야비한 인간이 하는 거지.
하나 생각나는 거 있어요.
예, 뭘 것 같습니까?
뭐, 넌 나랑 살 수 있겠어?
음.
<laughs> 막 이런 거.
그렇지. 야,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맞아, 맞아. 그거야. 어, 그건데 그게 두 번째네.
어. 아, 이게 두 번째예요?
아, 역시, 역시, 어, 참, 서당계 삼 년에 <laughs> 풍어를 읊는다고 역시, 어, 진짜 법적인 분야뿐만 아니라 이 대처법도 다, 다 꿰고 계시는 그 센스.
어. 어, 이제 진짜 삼 년이 돼가고 있어요. 어.
자, 첫 번째 뭐냐면, 네가 원하는 대로 다 해줄게.
네.
원하는 게 뭐야?
아.
어, 원하는 대로. 이거 이혼하자는 얘기예요.
어, 맞아요.
예.
어.
이거는 뭐 뻔하지 뭐. 아니 지금, 지금 들켜가지고 어, 내 저기 배우자는 이렇게 길길이 난리치고, 그러니까 아내분이나 남편분이 막 길길이 난리칠 수밖에 없잖아요.
네. 네네네. 음.
그렇게 난리치고 막 하면서 막 서로 싸우는 와중에서, 아, 굳이 뭐 싸우냐, 쿨하게 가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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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가 원하는 거 뭐야, 다 해줄게.
어. 뭐야. 음. 그쵸.
그 이혼까지 각오한다는 얘기잖아요.
음. 음.
어, 왜냐면, 어, 바람을 절대로, 어, 그 저기를 용납을 못하는 분들이 있지.
음.
그런 분들은 뭐 바람 증거 잡으면 막 길길이 난리치고 오히려 뭐 아내분 입에서 먼저 이혼 얘기가 나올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네. 어, 어. 네네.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까지 감수하겠다는 거야.
음.
그러면 이혼하자는 얘기지.
네.
절대 이 얘기하면은 절대 알았어 그러면서 거기에 막 그, 어, 거기에 리듬을 타가지고, 어, 아, 그래 뭐 이혼해 어쩌고저쩌고 하면은 죽 써서 개주는 게 된다.
음. 그쵸. 음. 음, 음. 맞아요.
아, 두 사람한테 날개 달아주는 거기 때문에 이혼은 절대 아니지.
음. 음. 음.
내가 원할 때 원하는 방식으로 하시라. 늘 강조하듯이.
음. 음.
그 두 번째가 이제 좀 아까 조변님이 말씀하신, 좀 아까 한 게 어, 그렇지.
음. <clears throat> 넌 나랑 살 수 있겠어? 라고.
그런데 이제 제가, 제가 정리한 거는 이렇게 된 마당에 살 수 있겠냐.
어. 너라면, 어. 네. 이렇게 된 마당에.
그렇지.
어.
너 나랑 살 수, 이렇게 된 마당에 우리가 살 수 있겠냐.
네. 네.
이렇게까지 된 마당에.
음, 음.
이것도 이혼하자는 얘기예요.
아, 진짜 이게 자기가 이혼하겠다, 이혼하고 싶다 이런 말을 안 하면서 그냥 상대방한테 뭔가 카- 떠넘기는 그런 멘트네요.
할래면 하자. 음. 그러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그게 야비한 인간이지.
되게 비겁해 보여.
야비한 인간. 어?
네가 생각하는 그런 사이 아니다 라고 하는 거랑 똑같아. 뭔가 이렇게, 아, 증거를 가지고 추궁을 하면 증거가 이제 확실하지 않으면 네가 생각하는 그런 사이, 네가 생각하는 그런 사이, 왜 상대방의 생각을 지가 읽으면서 상대방의 생각이 마치 불순하다든지, 아니 그냥 자기 이야기만 하면 되지.
네. 네. 음. 네. 음, 음.
그냥 기다 아니다, 아니다, 나는 결백하다, 아니면 그래 했다, 미안하다, 뭐 성관계까지 했다, 뭐 그렇게 하든지, 뭐 네가 생각하는 그런 사이 아니다.
그러니까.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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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래서, 어.
그런 인간들이 하는 거야 이게. 뭐 네가 원하는 대로 해줄게.
그러네요. 약간 위선적이네요, 위선적이고.
어, 이렇게 된 마당에 우리가 살 수 있겠냐.
어. 그러니까.
그거는 뭐 안 살자는 얘기인데 자기 입으로는 안 꺼내는 거야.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어, 남편 중에는 좀 야비해서 그런 경우도 있고 그냥 성격이에요.
어. 음.
이거, 이건 성격이라고 보면 돼.
음.
성격상 그냥 아, 약간 그 옛날에 그 양반 같은 거 있잖아.
음, 음.
그 그냥 허세 있는 양반?
음.
괜히 이렇게 말 이렇게 뭐라 이렇게 좀 가려서 하고 직, 어, 직설적인 말 빙빙 돌려가지고 우아하게 자꾸 꾸면서 얘기하는 그런, 어, 자기가 좀 배워야 어, 충청도가 그런 거야?
음. 직설적인 말을 잘 못하고 돌려 말하는. 네. 예, 예, 예. 충청도 사투리가 약간 우스갯소리로 그런다 그러잖아요. 네, 충청도에서 그런데요.
어. 충청도 사람들이 빠르지. 근데 생각은 빨라. 말만 느리지. 아유, 충청도 사람들이 더 무서워요.
아,
물론 이거 방송을 듣고 계신 충청도 분들 많이 계시겠지만 <laughs> 갑자기 제가 왜 말투가 충청도가 되고 있어.
음. 네.
아, 그래요. 그냥 충청도가 얼마나 그게 빠른데 몸, 이 행동과 생각은 빨라.
음.
저는 이제 군대 있을 때 전국 팔도에서 다 오잖아.
어.
시끄럽기로는 경상도 애들이 제일 시끄럽. 부산, 대구, 아이고 억양도 세고 대구 다 막 이러는.
아. 또 약간 이게 톡톡 튀는 말투잖아요. 톡톡 쏘는 말투?
음.
응.
또 막 시끄럽고 애들.
네.
근데 이제 경상북도 애들은 좀 점잖아.
음.
약간 좀 이렇게 뭐라 약간 내순과야.
아, 어.
이렇게 점잖고 약간, 약간 양반 기질이 좀 있어.
어.
그래서 이렇게 남한테 해코지도 안 하고 이렇게 말은 센데 억양은 세.
음, 음. 네. 어. 어.
뭐, 네 뭐야? 막 이렇게 센데 좀 점잖은데 이제 주먹이 먼저 나가는 거는 이제 부산 마산이지.
어. 아.
아, 그쪽은 정말 아 거칩니다. 그쪽 뱃사람들이 거칠어.
어.
부산 마산 애들은 그 걔네 병력들은 그 고참 중에 이제 부산 마산 걸리면 이제 죽는 거지. 근데 이제 뒤끝은 없어.
어.
또 그러고 나서 또 한번 딱 풀리면 또 엄청 또 잘해주지.
음. 음.
근데 이제 욱하는 게 있지.
음.
주먹부터 나가. <laughs> 어쨌든 말이 샜는데 차라리 그렇게 부산 마산처럼 이렇게 직설적으로 하든지 막 꼬아.
네. 어. 네.
꼬아가지고 자기 그 본심을 드러내지 않으면서 괜히 우아하게 표현하려고 하면 아이 별로 나는 이런, 이런 사람이 뭐.
그쵸. 네. 음, 되게 생각해주는 척. 사실 뭐 아내분은 뭐 바람을 핀 것도 잘못이지만 바람을 일단 폈으면 그래도 지금이라도 다 사과하고 깨끗하게 정리하고 미안하다라면서 싹싹 빌는 그걸 또 기대할 수 있는데 그런 것들도 안 하면서 그냥 네,
어. 예, 예, 예. 그러니까. 예. 그렇죠. 그렇게 안 해. 그러니까 이렇게 된 마당에 살 수 있겠냐, 너가 나랑 살 수 있겠냐, 이렇게 나오는 거는 일단은 반성 전혀 안 하는 거고요.
네, 그쵸.
그리고 나는 그 여자는 굉장히 깊다는 얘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우린 못 헤어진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아까 처음에 얘기한 네가 원하는 대로 다 해줄게. 뭐 그래 어떻게 할까, 네가 원하는 게 뭐야, 이렇게 나오는 것도 어 약간 좀 도발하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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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러니까 반성을 안 하는 거고 굉장히 자기가 깊다는 거고, 그 여자랑 그러니까 내가 이제 내 저기가 이제 남편이 이제 바람 폈다면 이제 그 상간녀랑 굉장히 깊다는 얘기야.
네, 그쵸. 음, 맞아요. 음, 음. 네.
그리고 이렇게 된 마당에 우리가 살 수 있겠냐도 굉장히 깊다는 얘기야.
그렇죠. 음, 음, 음.
절대 여기 넘어가지 마시라고. 어, 살 수 있어. 이렇게 하시라고. 어, 어.
말만으로도 진짜 헤어진다는 말을 안 하는 거잖아요, 지금? 말로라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네.
어, 살 수 있어? 이렇게 하시라고.
살 수 있어.
빨리 정리해. 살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해야지. 어? 뭐, 그게 뭐, 살 수, 아, 뭐, 여기에 갑자기 또 막 그 상처받아가지고, 어, 그게 네가 그게 말이라고 해.
어. 그쵸. 음, 음, 음.
절대 의미 두지 마시라고. 그냥 성격이야. 예, 별 의미 두지 마시라고.
근데 살 수 있어를 미안하다고 말하면서 살 수 있다고 하면 안 되죠.
음.
왜 이렇게 미안하다고 하는 분이 있어요. 이게 이렇게 딱 되면 어, 나 이혼하고 싶지 않아.
음. 음, 음, 음,
내가 그 여자랑 이렇게 판 거 미안하다.
음.
잘못했다. 막 이러면서 사과를 오히려 하고 다시 기회를 달라.
음. 음.
아내분이 이렇게 저자세로 확 나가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남편이랑 세트로 해가지고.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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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예. 근데 그렇게 하면 절대 안 되잖아요.
절대 안 되지. 저자세로 나오면.
그냥 살 수 있다도 되게 당당하게 해야 되는 거지.
그렇, 그렇지. 어, 어, 살 수 있겠냐 그러는데 갑자기 저자세로 해가지고, 아, 살아야지, 어떻게, 막 이런, 이런 거 하지 마시라고.
정리하고 돌아와. 어.
뭐 울면서, 아니야, 너 왜, 왜 그런 식으로 얘기해.
어, 그, 어, 어,
살아야지. 막 이거 하지 말고, 어, 살 수 있거든요? <laughs> 이게, 이게 좀 톡톡 튀게 얘기해. 빨리 정리해. 뒤에 정리해라는 말을 하시라고.
어, 어.
예.
그러니까요.
그래서 진짜 근데 반성하는 사람은 이렇게 된 마당에 살 수 있겠냐라고 하고, 이제 내 이제 배우자가, 이제 바람핀 배우자가 살 수 있겠냐.
네.
근데 뭐 당신 마음이 그렇게 살 수 있겠냐. 근데 나는 살고 싶거든. 이렇게 덧붙이는 거는 진짜 진정성이 있는 거고, 진짜 반성하는 거죠.
음, 음, 음,
근데 이렇게 툭 던지면서 그냥 뺀질뺀질 아무 얘기도 안 하고 묵, 묵비권 행사하고 이런 인간들은, 아, 아니야.
음,
이거 이혼 요구하는 거예요.
음.
이거 행간을 잘 읽으시라고.
네.
저는 이제 글을 많이 쓰는 사람이라서 저는 이제 어쩔 때 이렇게 상담을 많이 하다 보면 이렇게 남편분이나 아내분이 이제 자기 배우자, 바람핀 배우자의 이, 이 카톡이나 문자를 저한테 보여주는 경우가 있거든요.
음, 음,
저는 그거 보면 이 사람 심리가 다 보여.
음, 음.
정말로. 이 겉으로는 막 이렇게, 이렇게 뺀질뺀질하게 써도 무슨 마음을 먹고 있는지가 보여. 저는 글을 오랫동안 써온 사람이라서 글쟁이기 때문에 이 글을 보면 행간이 읽혀.
어, 알 수 있죠.
그 본질이 보인다는 얘기예요.
네. 그쵸, 그쵸. 어.
예. 그래서 어, 만약에 이제 상담을 물론 뭐 저하고 계속 하시는 분들은 알 거야. 그걸 딱 보여주면 제가 바로바로 알려드리잖아요. 아, 요건 이런 심리로 이러는 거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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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답하시라까지 제가 알려드리지. 그러니까 만약에 새롭게 상담하신 분도 가급적 카톡이나 문자 저한테 한번 보여주시라.
음. 네.
음, 제가 이제 분석할 수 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어, 이제 자유롭고 싶다.
네. 아,
아, 이제 약간 여기 이제 한탄이 들어가는 거지. 그동안 내가 열심히 살지 않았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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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 열심히 돈 벌고 나 부양했다. 이제 나 후를 털고 자유롭게 <laughs> 날아가고 싶다.
네.
뭐 약간 이렇게 가는 거지.
네. 그쵸, 그쵸. 음.
예. 이거 이혼하자는 얘기야.
아,
이거 약간, 어, 아류가 있지. 요 멘트랑 비슷한 멘트가.
음, 뭐 조론하고 싶다? 그런 건가요?
아니야, 그렇게 또 대놓고 얘기를 안 해.
음.
그런 인간이면 내가 여기다 안 하지. 이거 여, 지금 오늘, 오늘 제가 하는 그 주제에 등장하는 인간은 그렇게 졸혼하자, 이혼하자 이렇게 안 하는 인간이잖아.
아, 이것도 되게 직접적이구나. 어, 어, 어,
이렇게 말 빙빙 돌리는 인간을 저는 분석하려고는 한 거기 때문에 졸혼 그건 아니지.
어. 네네네.
예, 그렇게 대놓고 하면 저는 어, 오히려 진짜 그 사람의 그 어떤 돌직구 그리고 그 솔직함 난 인정하지.
어, 그쵸. 어, 음, 어, 네.
근데 빙빙 돌려. 이게 약간 이게 경상북도 스타일에 빙빙 돌리는데 <laughs> 충청도도 그런가?
어, 네.
경상북도, 경상남도는 안 돌리더라고.
음.
막 이 새끼가 막 서울 아니, 아니 내가 서울이라는 게 내가 뭘 잘못했다고, 아니 내가 서울이라는 것 때문에 맞았다니까.
아, 진짜요?
고향이 어디고 그래 서울입니다 그랬더니 이 새끼 서울 뺀질이다 그러더니 갑자기 막 주먹이 막 날라와.
어머, 어머. 군대에서요? 군대에서.
어, 뭐 잘못한 것도 없는데.
오,
어, 그게 경상남도야.
음,
경상남도 아내분들은 알 거야. 막 경상, 경상남도 아내분은 알지. 뭐 자기 뭐 남동생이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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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보면 알죠? 그 성격 다 그러지. 이거 방송 듣고 계시면 맞아 맞아 또 비슷하다 그럴 거야.
네.
어. 자, 이 아류가 이제 내 삶을 살고 싶다.
음.
음.
아, 그쵸, 그쵸.
나 이제는 내 삶을 살고 싶다. 이거 이혼하자는 겁니다. 예. 이게 애둘러서 하는 얘기야.
맞아요.
자, 결론적으로 일 번, 이 번, 삼 번 이 세 가지 모든 공의, 공의 이 세 가지 모두 절대 주지 마시라.
음. 네. 네.
이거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이 세 가지를 얘기한다는 건 상간녀랑 굉장히 깊다는 얘기예요.
음,
그리고 절대 안, 안 헤어지겠다는 얘기니까 절대 이혼해 주지 마시라.
음,
절대 이렇게 얘기하면 허허실실 작전으로 만약에 네가 원하는 대로 해줄게 라고 하면 어 내가 원하는 거, 이게 이제 이혼을 은근 적용하는 거, 내가 원하는 거는 그 상간녀와 빨리 정리하는 거거든, 이렇게 얘기해주라고.
음, 음, 음. 정리하는 거야. 음, 음. 정리하고 가정으로 돌아오는 거야.
그리고 이렇게 된 마당에 살 수 있겠냐면 어 살 수 있어.
아, 네.
빨리 정리해. <laughs> 빨리 정리를 꼭 붙여야 돼. 그리고 이제 자유롭고 싶어. 내 삶을 살고 싶어.
어.
개소리 할래? <laughs> 헛소리 하지 마, 씨.
개소리 할래?
지금, 어? 지금 아직 우리가 살 날이 많이 남은데 자유로워?
어.
저 세상 가서 자유롭게 사세요. 당신은 당신의 의무를 다해. 어쩔 수 없어. 우리는 가야 돼, 이렇게 쭉.
어, 어.
응.
자유롭게 살아. 상간자는 정리해.
어, 정리해.
어.
자유롭게. 이 가정, 가정의 틀 안에서 의리 지키면서, 어, 뭐, 나도 당신이랑 살 만큼 살아서, 우리 한 이십 년 살아서, 우리 지금 의리로 사는 거잖아.
자유롭게 정리해. 어.
우리 전우회로 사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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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전우회로 살자. 자유롭게. 다만 가정은 지키면서 살아야지. 이렇게 얘기해 주라고.
멋지다.
절대 이게 넘어가지 마시라는 얘기예요.
네. 음.
자, 이제 그렇게 정리하시고 저희 그 여풍당당 바람치유센터 그 카페에서 많은 활동 부탁드릴게요.
네.
다음 시간에도 봬요. 안녕.
안녕.